네, 첫 번째 소식은 문정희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아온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커서 열매를 맺었답니다. 아이들과 힐링하며 토마토를 애완동물처럼 키우고 있어요. 이제는 가을이 되면서 헤어질 준비를 하고 있어 슬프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토마토가 엄청 이쁘게 자랐네요. 사진만 봐도 먹고 싶어지는데요.
맞아요. 색깔만 봐도 문정희님이 사랑과 정성으로 키우신 게 느껴져요.
어, 저도 어렸을 때 텃밭 체험을 할 때 이제 방울토마토 기르기를 한 세 달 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엄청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이들도 토마토 키우기 하면서 성취감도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는 주민분들도 토마토 키우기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사연은 인숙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몇 년 전 식목일에 나눠준 해묵목이랍니다. 일명 똥손, 마이너스의 손으로 유명한 제가 죽이지 않고 키우고 혼자 묵묵히 잘 크는 우리 집 유일한 초록이 반려식물이랍니다. 우리 모기 예쁘죠? 앞으로도 쭉 같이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화이팅!
네, 이어서 미영님께서도 보내주셨는데요. 어린이집에서 식목일에 받은 식물인데 물만 교환해주면 돼서 주방에 놓고 싱그러움을 보고 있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름에 행운이 들어가니까 뭔가 이름부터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저렇게 파릇파릇 잘 자라고 있는 걸 보니까 인숙님과 미영님의 사랑과 관심이 많이 들어간 게 보여요.
앞으로도 행운목 키우시면서 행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네, 세 번째 사연으로는 사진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이제 오렌지 스타라고 보내주셨어요. 오렌지 스타를 찾아보니까 다육이과의 식물로 그늘에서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양지가 아닌 그늘에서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공기 정화의 기능도 있어 식물을 처음 키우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식물입니다. 네 번째 사연은 비비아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집 애들은 꽃이 없어요. 식물을 키울 때 오래가고 쉬운 애들만 찾다 보니 덕분에 베란다가 항상 초록초록하답니다. 제가 제일 애정하는 문샤인은 세 개로 늘었습니다.
아, 문샤인을 세 개나 키우고 계시네요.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문샤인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산세베리아와 같은 종이라고 하네요. 토끼 귀를 닮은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다 키우기도 쉽고 공기정화 식물이라 집에서도 간편하게 키울 수 있다고 하네요.
문샤인은 햇빛을 좋아해서 양지에서 키우는 게 제일 좋으며 물도 흙이 마를 때 가끔 주면 된다고 하네요. 키우는 것도 쉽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네, 다섯 번째 사연은 광미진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유칼립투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비염에 좋다고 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향도 좋고 공기정화에도 도움이 돼서 너무 좋아요 라고 주셨어요.
유칼립투스를 집에서 키우고 계시네요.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여워요.
아, 맞아요. 저는 유칼립투스 하면 코알라가 먹는 풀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집에서도 키울 수 있는 식물이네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떠오르긴 했어요. 키울 때는 양지에서 키우되 흙이 바짝 마르지 않게만 관리해주시면 잘 자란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쁘게 잘 키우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사연은 최은미님이 보내주셨습니다. 해마다 다홍꽃이 피어 집에 봄이 왔음을 알려주곤 해요. 지금은 개화 시기가 아니라 꽃핀 모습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화려하진 않아도 정말 예쁘고 단아한 아름다움이 있답니다. 늘 언제나 화목한 우리 집의 다홍이는 내년에도 활짝 꽃이 필 거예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군자란을 키우고 계셨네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군자란 꽃이 엄청 예뻐요.
와, 정말 이쁘네요. 저도 한번 찾아보니까 군자란의 꽃말이 고귀와 우아라고 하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우아하고 단아한 느낌이 나네요.
맞아요. 군자란은 완전한 양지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반그늘, 반음지에서 키우면 좋다고 합니다.
네, 이런 이쁜 식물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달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에 더 다양한 사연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